안녕하세요. 민소리의 TV입니다. 제가 제 거 찾아보려 하는데 거의 좀 다른 사람만 나와가지고 제가 슬픈데 한 명이 어떤 사람이 구독을 한 개 해줘서 감사하고요. 네. 오늘은 제가 도마뱀을 소개해 볼 건데 이 친구 먼저는 여기 이 친구 사랑이 좀 가까이 더 볼게요. 점프를 했네요. 짜잔. 이 친구는 여자라고 합니다. 그럼 또 다음 친구는 바나나. 어이구, 신처 들어갔네요. 그러면 다음 친구 보고 계시세요. 저는 이걸 놓고 올게요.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네, 기다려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 여기다 옮길게요. 네, 지금 확대를 못해가지고. 네, 그러면 집을 볼게요. 똑똑똑. 딴, 따란, 딴, 따단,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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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응? 이거, 이거. 짠. 이 친구는 바나나는 남자친구. 아까 그 사랑이 보셨죠? 사랑이는 여자애랑 짝짝이라 해가지고 알을 낳고 그 첫째, 둘째, 셋째 새끼를 낳는데, 아까 사랑이는 못 만졌어요. 왜냐면 좀 사나워졌더라고요. 바나나는 지금 좀 이뻐요. 치타 같은 건데 우리 사랑이는 호랑이랑 이 친구는 치타입니다. 잠깐만요. <coughs> 네, 갑자기 기침난. 네, 모두 코로나 때문에 나쁘고 여름 때문에 덥죠? 네, 지금 갑자기. 네, 그러면 일단 바나나가 탈출하고 있어요. 여기 탈출하고 있더라고요. 쇼쇼, 일로 우쇼쇼쇼, 우쇼쇼. 일어나. 그래, 탈출하면 안 돼. 자, 친구 약간 무겁네요. 수컷이. 나는 이거 짐 넣어주고. 난 안녕. 생각보다 무겁네. 이제 다음 친구 보고 계주세요.
네. 네, 제가 왔어요. 이 친구가 보고 했는데 지금 휴식 시간이 왔네요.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여러분 보고 계시세요. 네, 제가 왔는데 지금 도마뱀. 네, 이 친구는 딸기 여자라는 친구입니다. 그럼 이 집을 한번 열어볼까요? 어휴, 무거워요. 내가 좀 늦었어요. 죄송해요. 네, 제가 좀 화장실이 좀 마려웠거든요. 아까 쌌는데. 네. 이 친구가 딸기라는 친구예요. 네, 그러면 딸기 친구는 움직이는 걸 좋아해요. 이 친구 약간 볼록해요. 짝짓기라는데 지금 여자예요. 그래도. 그래서 우리 아래 태어나진 않았는데 그냥 누나라고 불러요. 정부르 샵에서 산 건데 혹시 정부르 아는 사람들은 그냥 정부르 샵에서 산 건데 그 정부르가 영상 찍으러 가가지고 제가 정부르는 못 봤는데 그냥 딸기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냥 갖고 왔어요. 그리고 딸기는 왜 딸기냐면 그 빨간 눈이에요. 빨간 눈. 그래서 빨간 눈이어서 그리고 좀 핑크? 그래가지고 그냥 딸기라고 이름 지었어요. 네, 그러면 자, 딸기 딸기 일로. 그렇지. 네, 이렇게 해줘야 그래야 만질 수 있어요. 그냥 톡톡. 네. 딸기 그만. 에이. 톡톡톡. 잃었어요. 잠깐만요.
딸기, 나와. 잠깐만요. 얘가 좀 안 나오네요. 잠깐만요. 딸기, 일로와. 짠, 딸기 일단 보여주세요. 이제 잡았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귀요미 딸기. 냥냥, 삐아삐, 아비! <laughs> 귀엽죠? 네. 슉. 갖다 놓고 올게요. 근데 새끼가 있긴 한데, 그냥 새끼는 이름만 소개하고, 그냥 좀 무거웠거든요. 이게 저기까지 하기 힘들어서. 그냥 여러 그냥 그 소개만 해주고 제가 그냥 끝내기로 할게요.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네. 바이바이. 네. 우리 오빠가 김민섭TV 기억나죠? 네, 김민섭TV가, 네, 우리 오빠가 그 사슴벌레 이런 거 찍었는데, 하울레 지금 여기 있거든요. 이건 좀, 네. 여기 이 친구 사슴벌레 아, 싸움도 찍었어요. 그러면 보시기 바라면 완전 좋았고요. 자, 짜자잔. 지금 확대를 못해가지고 제가 그냥 직접 할게요. 제가 이거 새로 만든 건데 어떠세요? 예쁜가요? 네. 그러면 일단 이름 소개할게요. 자, 이 친구는 오렌지, 두 번째 애기, 둘째 레오, 셋째. 없음이 뭐냐면 암컷인지 수컷이 뭔지 모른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둘 다 두세요. 아직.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모두 행복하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love you. 안녕. 아, 맞다, 맞다, 맞다. 아니, 잊을 뻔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그럼 알림도 설정, 채팅으로 love you. 안녕. 이렇게 안녕. 건강하세요. 안녕. 행복하게 하시고. 이렇게는 말이 나오네요. 좋아해가지고. 안녕. 바이바이.